얘네들 왜 여기 있어? 응? 응? 아우, 멋있다. 야, 너 까망이 아빠니? 왜 이렇게 멋있어? 어, 넌 또 왜 여기 있어? 응? 아가. 오. 아우, 수술이 됐구나. 너 까망이 아빠 같으다. 응? 누가 수술시켜줬어? 여기서 영업하는 거야? 맛있는 냄새가 나요? 응? 응? 맛있는 냄새가 나요? 응? 여기서 놀고 있는 거야? 아, 안녕하세요, 원장님. 애기들 여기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 아이 새끼가 오는 것 같은데. 나 새카만 애가 얘랑 비슷한 애가 새카매요. 올블랙. 그러면은 아빠가 얘인가 봐요. 아, 애기 때부터 했어요? 어, 근데 너무 예쁘다. 왜? 원장님이 거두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또 여기가 너무 잘 해놔가지고 애들이, 아, 냄새가 있어서 누가 막 사줬나 보다. 아, 영업사원이네요? 어머, 웬일이야. 고생하세요. 에이, 영업사원. 영업사원? 아이, 만지지 마. 아이, 만지지 마요. 아이, 만지지 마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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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달래요. 어머니 만져달래. 아우, 예뻐라. 웬일이야. 자주 만져주시나 봐요.
우리 집이 와서 살거든요.
아, 너 여기서 너 조공을 바쳐라 그러고 누워있는 거야? 아가, 아가, 이리 와봐. 아줌마도 한번 만져볼까? 아우, 예뻐라. 너 꼭 까망이 아빠 같으다. 아이, 좋아요. 응? 아이, 좋아요. 응? 여기 좋아요. 아이, 좋아요. 응? <laughs> 아이 좋아요. 응? 어쩜 이렇게 토실토실해? 응? 어쩜 이렇게 토실토실해? 넌 중성화가 돼 있구나. 여기서 영업하는 거야. 응? 이모 지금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너 때문에 밥을 못 먹으러 가네. 이리 와봐. 얼굴 좀 한번 보여줘봐. 응? 얼굴 좀 한번 보여줘봐. 이리 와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야. <laughs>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음. 아이 좋아요. 아줌마 또 보자. 응? <laughs> 너 우리 까망이 만나면 잘해줘. 너랑 비슷한 애거든? 근데 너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렇게 살이 푸동푸동하다 얘. 응? 응? 아가, 너 까망이 오면 잘 좀 해줘. 넌 중성화가 됐구나. 여기 원장님이 너 잘 걷어주는 거니까 세상에 씨유펫 여기서 너 잘 얻어먹고 있어? 자, 우리 동네 여기 씨유펫 애완동물 할인점 앞에서 이 녀석 이렇게 진을 치고 있습니다. 너는 굶어 죽진 않겠다. 또 봐? 또 봐? 음, 또 봅시다. 옳지. 또 봅시다. 또 봅시다. 아이고, 또 봅시다. 또 봅시다. 안녕. 잘 놀아. 또 봐요. <laughs>